어느 날 라푼젤이 숲속을 산책하다가 매우 신기한 꽃을 보았어. 이것 봐, 클랩시. 난 이렇게 아름다운 꽃은 처음 봐. 라푼젤의 머리에 있던 클랩시는 신나서 꽃으로 점프해서 꽃의 향기를 맡았지. 그러자 갑자기 분홍색이던 꽃이 검은색으로 변하지 뭐야. 그리고는 입을 잔뜩 벌려 청소기처럼 클랩시를 빨아당겼어. 클랩시! 안 돼! 안 돼! 라푼젤은 클랩시를 잡으려고 애썼지만 잡을 수가 없었단다. 라푼젤이 꽃의 줄기를 잡아당기고 보니 지하세계로 연결되도록 뻗어있는 관이 있었던 거야. 이게 도대체 뭐지? 클랩시는 어디로 간 거야? 라푼젤은 그 통로가 어딜 향해 있는지 그 흔적을 따라 숲으로 갔어. 한편 사악한 마녀 카밀라는 이 광경을 보고는 무척 행복했어. <laughs> 바로 이거야. 라푼젤이 제일로 아끼는 친구가 내 손 안에 들어오는군. <laughs> 카밀라는 그녀의 마법 미로의 계획 앞에 섰어. 그리고는 클랩시가 그녀의 성 쪽으로 향하는 관으로 오는 모습을 지켜봤지. 라푼젤이 친구를 찾으러 오면 말이야. 재빨리 머리를 잘라서 이 가마솥에 던지면 되는 거야, 부름이. 알겠지? 마침내 카밀라 앞에 관이 진동하기 시작했어. 카밀라는 손바닥을 펼쳤고 순식간에 클랩시는 그녀의 손에 떨어지게 되었지. 도와줘! 어, 네가 꾸민 짓이구나, 마녀! 날 내보내줘! 카밀라는 곧장 클랩시를 마법의 유리상자 속으로 집어넣었는데 그 상자는 밖으로 전혀 소리가 들리지 않았어. 그래서 누구도 클랩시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었지. 클랩시도 밖에서 들리는 소리는 들을 수가 없었단다. 라푼젤은 클랩시를 찾으려고 하루 종일 걸어 다녔어. 어, 이 길은 끝없이 이어지네. 도대체 언제까지 가야 하지? 라푼젤이 바위에 앉아 좀 쉬려고 하는데 나무들을 보니 그 길이 카밀라의 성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됐어. 이 성은... 아우, 안 돼! 마녀 카밀라가 꾸민 함정에 빠진 게 틀림없어. 라푼젤은 재빨리 땅을 파서 관의 일부분을 당겨서 둘로 쪼갰지. 이 관의 반대쪽 끝은 카밀라의 성을 향하고 있어. 주머니에서 아이비씨 다섯 개를 꺼낸 라푼젤은 그 관 속으로 던져버렸어. 그리고는 씨앗이 빨리 자랄 수 있도록 그녀가 갖고 온 치유의 물도 떨어뜨렸지. 씨앗은 그 물을 먹고 급속도로 자라났단다.
카밀라는 자신의 그 위험한 계획에 아이비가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laughs> 라푼젤의 머리를 훔치면 너 같은 머리핀도 필요가 없게 되겠지. 안 그러니, 부름이?
카밀라가 클랩시를 향해 말하고 있던 그때 미로관에서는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어. 부르미가 카밀라에게 이상한 소리가 난다고 알렸지만 그 사악한 마녀 카밀라는 전혀 자신의 부하인 부르미의 말을 듣지 않았단다.
나의 여왕님, 뭔가 무서운 소리가 나요. 심상치 않아요. 피해야 할 것 같아요.
부름이, 부름이, 나의 부하 부름이. 네가 듣는 소리는 나의 아름다운 웃음소리뿐이구나. <laughs>
바로 그때 갑자기 기다란 아이비 가지들이 관 끝에서 카밀라의 성을 향해 뻗어나가기 시작했어. 카밀라는 아이비를 보고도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지. 가지가 너무나 빨리 그리고 아주 조밀하게 자란 탓에 순식간에 남은 공간을 채워버렸던 거야. 카밀라는 부르미를 타고 도망치려고 했지만 빠르게 자라난 덩굴에 붙잡히고 말았어.
어, 도와줘! 아이비가 안 떨어져! 어, 날 좀 살려줘!
라푼젤은 멀리서 성을 지켜봤어. 아이비 덩굴은 마법의 미로관에서 성의 창문으로 넘치고 있었지. 해냈어! 성 안은 아이비 덩굴로 가득 찬 게 틀림없어. 이제 클랩시를 구할 수 있게 됐어. 라푼젤은 자신의 긴 금발머리를 밧줄처럼 창문에 엮은 다음 머리를 잡고 아이비 덩굴로 둘러싸인 성으로 올라갔지. 카밀라는 덩굴에 묶인 채 라푼젤이 오는 모습을 봤어. 이제야 어떻게 된 일인지 알게 된 거야.
라푼젤! 어, 제발 날 좀 살려줘! 내가 다시는 네 머리 욕심 안 낼게.
당신은 믿을 수 없어, 카밀라. 내 친구 클랩시를 납치하려고 이런 사악한 계획을 짰잖아. 하지만 넌 진정한 친구를 떼어놓을 수 없어. 그 사이 유리상자에 갇혀있던 클랩시는 라푼젤을 부르고 있었어. 하지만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 그리고 라푼젤 역시 아무리 둘러봐도 클랩시를 찾을 수 없었지. 클랩시! 클랩시, 너 어딨니? 찾을 수가 없어. 라푼젤은 결국 자신의 금발머리를 덩굴 속으로 던졌고 나뭇가지를 헤매다 마침내 클랩시를 찾을 수 있었단다.
하지만 이 마법 유리상자를 어떻게 열어야 할지 몰랐어. 한편 마녀 카밀라는 자신의 마법 가위 덕분에 덩굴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어. 라푼젤의 머리를 몰래 자르려던 그때 아이비 덩굴은 그녀를 다시 잡아서 가두었단다. 이번엔 더욱 단단히 말이야.
아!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내보내줘! 아, 또 실패했군. 라푼젤, 네 금발머리는 언젠가 반드시 갖고 말 거야. <laughs>
라푼젤과 클랩시는 라푼젤의 튼튼한 머리 덕분에 다행히 아이비 덩굴로 가득한 카밀라의 성에서 탈출해 자유의 몸이 될 수 있었지. 그러나 클랩시는 여전히 유리상자에 갇힌 채였어. 라푼젤은 재빨리 검은 꽃이 있는 성으로 향했어. 라푼젤이 다가오자 그 꽃은 다시 핑크색으로 변했단다. 봐, 클랩시. 관에서 자유로워지니 꽃도 다시 피어났어. 이 꽃이 우릴 도울 수 있지 않을까? 라푼젤은 클랩시가 들어있는 유리상자를 들고 꽃에게 다가갔어. 그러자 장밋빛이 밝게 빛나더니 따뜻한 빛으로 그 유리상자를 녹였단다. 유리상자에 갇혀있던 클랩시는 자유를 느꼈어.
아, 만세! 살았다! 살았어! 고마워, 라푼젤. 고마워! <laughs>
<laughs> 사악한 마법을 물리친 핑크색 꽃은 친구들의 우정을 더욱 빛나게 해주었어. 그 둘은 사랑과 믿음으로 끈끈하게 맺어진 우정은 모든 악을 물리칠 수 있다는 것도 배웠단다.
Adisebaba.